오케이. 자, 뿔의 부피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우리가 앞에서 뭘 공부했냐면 이렇게 원 기둥, 잘 보세요. 기둥의 부피를 공부했단 말이야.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했어? 그렇지. 밑넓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했단 말이야. <clears throat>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원뿔이네, 그지? 뿔의 부피는 요 기둥의 부피에, 기둥의 부피에 얼마가 되냐면 삼분의 일이 되는 거야. 우리가 부피는 이 공간에 액체가 얼마나 들어가냐 이거야. 그래서 이 원뿔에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요 밑면의 크기가 같고 높이가 같은, 높이가 같은 원기둥에 넣으면 딱 삼분의 일만 찬단 말이야. 딱 삼분의 일만 차게 돼 있어. 그래서 우선 중학교 때는 아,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의 삼분의 일이다. 기둥의 부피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 그지? 밑넓이 곱하기 높이의 삼분의 일이다. 그래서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면 삼분의 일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그래서 우리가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한다는 거 잘 알아두고 문제풀이 들어가면 아주 간단하게 풀 수가 있다. 자, 보자. 자, 사백사십삼 번은 사각뿔의 부피인데 뿔이니까, 그지? 뿔의 부피는, 그렇지, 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밑넓이, 선생님 봐봐, 곱하기 쓸까? 밑넓이는 자, 직사각형이네, 그지? 그래서 밑넓이가 오 곱하기 사가 되는 거고, 높이는 얼마가 됐어? 육이 됐단 말이야. 이렇게, 그지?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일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는 순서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약분을 먼저 해서 이십 곱하기 이니까 사십 세제곱 센티미터. 자, 단위 잘 써주고, 오케이. 자, 이번에는 자, 자, 밑면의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사각뿔, 이렇게. 자, 사각뿔의 부피가 백사십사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렇게. 자, 밑면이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얘기가 돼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자, 사각뿔의 부피는, 사각뿔의 부피, 사각뿔의 부피는 뿔이니까 삼분의 일의 밑넓이 곱하기, 밑넓이는 육육, 삼십육 곱하기 뭐가 되겠어? 그렇지, 높이가 되겠다.
그래서 사각뿔의 높이는, 사각뿔의 높이는, 자, 굳이 표현하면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 대각선이 만난 여기가 높이가 되는데, 수선 이 꼭지점에서 요 밑면에 수직인 선분을 내렸을 때 여기가 높이가 되는데, 그때의 높이는 삼분의 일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서 구하면 된다. 자, 부피가 백사십사니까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고, 십이에다가 뭐를 곱해야지 백사십사가 되지? 그래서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하면 되겠다. 오케이. 자, 이번에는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오케이, 높이가 십이인 사각뿔의 부피가 삼백이십사래. 오케이. 그때 밑면의 한 변의 길이 물어봤어. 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그러면 뿔의 부피는, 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의 밑넓이, 밑넓이는 정사각형이니까 한 변 제곱이 되겠고, 곱하기 뭐가 되겠어? 높이. 삼분의 일의 밑넓이 곱하기 높이. 높이가 십이라고 했잖아. 그치? 그때 그걸 계산한 뿔의 부피가 삼백이십사라고 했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천천히. 자, 이렇게 먼저 약분을 해주고, 그지? 사 됐고, 그럼 x제곱은 곱하기 사가 이항에서 나누기 사, 혹은 양변을 사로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사, 팔에 삼십이, 사, 일은 사, 이렇게 천천히. 그지? 오케이. 그래서 어떤 수를 제곱해야지 팔십일이 될까? 그렇지. x는 구, 한 변의 길이는 구 센티미터가 되겠다. 이렇게, 오케이. 그런 다음에, 자, 요 문제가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정사각형 A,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한 변의 길이가 십이인 정사각형인데, 자, 요 변의 중점, 요 변의 중점을 요렇게 접어서, 접었을 때, 잘 봐, 선생님 하는 거 봐봐. 얘를 요렇게 접고, 얘가 요렇게 오고, 얘가 요렇게 온단 말이야. 그렇게 되는데, 선생님 요거 자체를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봐. 요렇게 있을 때, 요렇게 종이가 있을 때 잘 보세요. 선생님 하는 거. 자, 내가 얘를 이렇게 접고, 얘가, 잘 보세요. 요렇게. 자, 잘 보여야 되는데, 얘를 요렇게 접으면 얘하고 얘하고 만난단 말이야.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하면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만나. 되게 중요한 도형이 되는데, 이 도형은 잘 봐. 일단 요 밑면은, 요 밑면은 여기가 이렇게 직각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밑면이 되고, 딱 여기가 밑면과 만나는 여기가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이 딱 수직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 이걸 한번 그림을 그려주면, 그림을 그려주면, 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보세요. 선생님 그리는 거 봐봐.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요렇게 요런 도형이 되는데, 일단 여기가 직각이었던 건 요 밑면이 여기가 수직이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밑넓이 구할 때, 자, 여기가 십이니까 요 길이가 육이고, 야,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육, 이거 지금 여기 육인 거고, 여기가 수직인 건 안 헷갈린단 말이야. 이게 수직이니까, 그지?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가, 여기가 직각이라고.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직각인 거야. 그래서 요 놈이 수선이 돼서, 즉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아, 높이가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요런 그림인지 잘 알아들어야 되고, 이 그림을 잘 보는 연습을 해줘야 돼. 알겠지? 그러면 뒤에 어떤 그림이 있냐면, 자, 선생님이 자, 봐. 이런 그림, 이거는 봐봐. 자, 모양을 이렇게 요렇게 좀 뒤집어 놓긴, 이렇게 뒤집어 놓긴 했는데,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딱 수직인 요런 형태의 모양이 된다는 걸 좀 알아두시고, 그래서 자, 우리 이제 요 정도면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구하면 당연히 어차피 뿔이니까, 뿔의 부피니까 삼분의 일에 밑넓이는 직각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 밑변 곱하기 높이, 얘가 바로 밑넓이고 높이는 십이가 된다. 이렇게. 그래서 식을 반드시 잘 세워놓은 상태에서 식을 잘 세워놓고서 칠십이 제곱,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되겠다. 오케이.